자, 인사하십시다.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탈퇴 가족분들 도움을 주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저희 쪽에서 쓰는 이 탈퇴 방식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담소에 오는 게 굉장히 불편하고 좋지 않을 거예요. 그럴 때는 본인께서 이제 그걸 시도를 해보시면 되는데 그 방법론에 대해서 가르쳐 드려 볼게요. 신천지는 공의공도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만희가 횡령해서 징역 3년과 유예 5년이 나왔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지금 일단 열람은 볼 수 없어요. 21년 노 65에서 이제 열람이 제한을 걸어 놨어요. 저희가 탈퇴시킬 때는 김남희가 신도 A에게 형사 고소를 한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요게 1심이고 요게 2심이고 그 다음에 요게 3심이잖아요. 신천지 당사자분을 옆에 앉혀놓고 네이버를 통해서 대법원에 들어가서 사건 번호를 검색해서 하나하나 천천히 읽어주셔야 실제적으로 당사자가 설득당할 수 있어요. 요 사건은 뭐냐면 김남희가 이 A씨 피고인을 고소한 사건인데 이 재판 중에 밝혀진 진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총회장과 김남희는 동거했다는 거야. 김남희가 그때 당시 유부녀였는데 총회장이 이혼시켰다는 사실이 드러났고, 총회장이 그 이혼 시키려고 신천지 돈 30억을 위자료로 그 남편에게 준 사실이 드러났어요. 총회장과 김남희의 동거 중에 그 A씨가 그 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30억과 6억을 생활비로 대줬던 사실이 선명하게 드러났죠. 재판은 1심, 2심, 그 다음에 3심으로 끝나요. 세 번 한다는 거죠. 3심을 뭐라고 하죠? 대법원이라고. 1, 2심을 사실 판결. 그러니까 팩트가 뭐냐에 대한 판결이고, 대법원에서는 사실 판결을 다시 하진 않아요. 대법원에서는 이 법적 판결이 합당한가 아닌가에 대한 판결만 얘기를 해요. 1심이 뭐였죠? 2심은 뭐였죠? 3심이 뭐였죠? 요거는 지금 검색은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지금 1심에서 피고에게 2년이 나왔어요. 이거 2년 아니다. 무죄나 혹은 1년으로 깎아달라 라고 피고가 항소하죠. 요 1심의 판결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판결이 됐어요. 그걸 또 항소를 했겠죠. 근데 대법원으로 올라가는 건 항소라고 하지 않고 상고, 높은 곳으로 올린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여기서도 이 1심의 판결이 문제가 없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징역 2년이 나온 거예요. 그럼 뭐만 보면 되죠? 1심 판결만 보면 되겠죠. 자, 요거를 한번 공부를 하신 다음에 따라 해보세요. 신천지 분들 앉혀놓고 대법원이라고 치시면 대한민국 법원이 등장을 하죠. 들어가시면 대국민 서비스가 등장을 해요. 여기 들어가시면 정부에서 열람 신청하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자기의 이제 정보를 기록을 하시고 개인정보 동의 하시고 실명 확인 하시면 자, 사건 번호를 검색을 할 수가 있죠. 1심을 검색해보죠. 20 2020 고합 534죠.
20 고합 53.
검색.
여기 있네요. 수원지방법원 피고인을 징역 2년에 취한다. 읽어보죠. 피고가 있어요. 의류 도소매를 하는 대표이사라고 얘기하네요. 2007년경에 C교회에 입교했다. C교회가 뭔지 모르겠어요. 신천지라고 한번 해볼게요. 피고인은 2007년경 D가 누군지 모르지만 김남희를 넣어볼게요. 김남희가 운영하는 C교회 센터, 신천지 교회 이선교센터, 압구정센터라고 넣어볼게요. 다니면서 아까 D가 누구라 그랬죠? 김남희를 알게 되었고, 김남희 밑에 있었던 성도였던 것 같아요. 2009년경 가평군 F에 있는 피고인의 동생 G. G는 지금 피고의 동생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 G가 나오는 이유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D와 김남희와 신천지 교회의 총회장이 누굴까요? H라고 하네요. 총회장이 함께 거주하도록. 그러면 지금 이 사건을 통해 뭘 알 수 있죠? D와 H가 함께 그 주택, 동생의 주택에서 뭐 했다? 거주했다, 동거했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걸 계기로 김남희와 총회장의 신임을 얻게 되어 그 무렵부터 김남희의 통장 보관하면서 예금인출을 D의 각종 재정 업무를 처리하였다. 한편 H는, 총회장은 10년경 유부녀인 D로 하여금 남편인 I, D의 남편이 I라고 하네요. 김남희의 남편과 이혼하도록 하면서 D의 위자료, 총회장과 김남희의 생활비 등에 사용하게 하고자 D에게 일정 금원을 지급하기로 하고 2010년부터 C교회 계좌에서 30억 원을 출금해 D에게 주었고, 이게 뭔 소리냐면 총회장님이 김남희를 이혼시키면서 어디의 계좌로부터? 신천지의 계좌로 30억을 출금해 김남희에게 주었고, 김남희는 서초구에 있는 은행에 가서 정기예금 계좌를 30억 원을 예치하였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 얘기를 누가 들었어요? 피고가 들었어요. 김남희로부터 이와 같은 사실을 듣고 우리 총회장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30억 원을 보존해 주기로 마음먹었다. 이게 뭔 소리냐면 회사에서 30억 원을 대출해서 이를 수표로 출금한 뒤에 누구에게 주었어요? 총회장에게 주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총회장이 이제 신천지 돈 빼다가 위자료를 준 것을 채워 넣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2003년에 세무조사가 시작되자 D와 H에게 각 30억 원에 대한 증여세가 부과되는 것을 막기 위해, 그게 뭔 소리냐면 우리 총회장한테 30억을 줬잖아요. 근데 그걸 증여했다고 해버리면 세금이 몇 프로가 붙죠? 50% 이상이 아마 붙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 총회장님이 모략을 하나 꾸며요. 쉽게 얘기하면 요거예요. 증여한 것이 아니라 김남희가 30억 원을 뭐 한 것이다? 빌린 것이다. 증여세를 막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일단 홈페이지에는 딱 여기까지만 나오고 있죠. 1심 판결문을 갖고 있어요. 2025 고합 534, 이게 무고죄와 사문서 위조와 위조 사문서 행사, 신천지 A씨를 징역 2년에 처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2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정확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피고인은 뭐 D로부터 이와 사실을 같은 듣고 H와 특별한 신분을 쌓기 위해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 세무조사가 개시되자 증여한 것이 아닌 김남희가 빌린 걸로 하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해서 C 종교단체 변제한 돈인 것처럼 소명하게 하였다. 이렇게 얘기하자고 한 뿌리가 누구죠? H씨죠. 총회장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게 어디에 나오냐면 3페이지 중간에 한편 한번 보세요. 한편 2017년 말경 C 종교단체를 김남희가 탈퇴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 H 형님이 우리 김남희를 고소하기 위해서 김남희에게 돈 준 자는 신고하라 라는 특별 지시사항도 얘기를 했다고 해요. 세무조사 과정에서 허위로 소명을 하였던 것을 이용하여 누굴 고소하기 위해서? 김남희를 고소하기로 마음먹었다. 근데 본인이 한 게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고소하는 거야? 신도 A씨를 통해서 고소를 하게 한 거죠. 본인이 거짓말하자고 해놓고 그 거짓말한 거를 누구한테 덮어씌우고 있어요? 김남희가 했다고 덮어씌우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 1, 2.
진짜 찌질하다.
D가 2017년 말경 C 종교를 탈퇴하고 총회장이 17년 10월부터 텔레그램을 통해서 김남희를 따르는 자는 종교 단체인이 될 수 없다. D를 돕는 자는 하나님 화를 내릴 것이다. 나 H도 모르게 D에게 돈을 준 자도 잘못이고 돈을 받고도 나에게 말하지 않은 자도 잘못이다. 종교단체 총회 사회부장이 요구하는 것을 해주시면 도움이, 이거 피고한테 하는 얘기예요. 이제 김남희를 같이 뭐 하자는 거야? 고소하자는 거죠. 피고인이 D를 사기죄로 형사고소하거나 민사소송을 제기해야 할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A 입장에서는 사실 돈을 총회장을 줬던 건데 총회장이 김남희가 빌린 걸로 하자, 이렇게 해서 세무조사를 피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거짓말을 가지고 뭐 하라는 거야? 고소를 하라고 하는 거죠. 실제로 A는 고소를 했고 누가 이겼을까요? 김남희가 이겼겠죠. 그러니까 김남희가 역고소를 한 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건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무고죄, 사문서 위조죄, 위조 사문서 행사죄, 피고인을 징역 2년에 처한다. 결국 지금 이 A씨만 다 뒤집어 써서 우리 총회장의 잘못을 A씨가 대신 대속을 짓는 어린 양 역할을 대신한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총회장과 김남희는 동거했다는 사실이 선명하게 드러났고, 김남희를 좋아했던 총회장님이 당시 유부녀였던 김남희를 이혼시켰다라는 게 드러났고, 총회장이 신천지 돈을 30억을 빼다가 위자료로 주었다라는 것이 드러났고, 그리고 A씨는 그거를 잘 보이기 위해서 그 30억을 대신 갚아준 게 드러났고, 동거 중에 A씨가 6억을 생활비로 대주었다라는 것이 드러났어요. 그게 회사 돈을 낸 거기 때문에 횡령으로 드러났죠. 이 방법론을 쓰셔서 실제로 여기 써 있는 그대로 범죄의 사실 요 부분에 관련된 부분만 읽혀드려도 유부녀인 D로 하여금 남편 아이와 이혼하도록 시키면서 위자료 및 생활비 등에 사용하게 하고자 김남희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했다라는 얘기가 선명하게 드러난단 말이에요. 요거를 그냥 그랬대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여기 들어가서 네이버로부터 시작하셔서 대법원까지 들어가셔서 열람 신청하셔서 법원에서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신천지 탈퇴자들이 유튜브 동영상들을 막 올리시고 지금 공의공도한 신천지 안에서 부패하고 썩었던 그 내용들이 무수하게 흘러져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이렇게 물 봉지가 있으면 이렇게 하나씩 빵빵빵빵 터져서 계속 물이 새는 듯한 느낌으로 신천지는 지금 내리막길을 치고 있고, 거기 들어간 안에 있었다가 나중에 자기가 피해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엔 피해자, 가해자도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선명하게 기억하시고 자신의 입장을 나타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해자 가족분들 화이팅 해주시고 반드시 눈물로 씨를 뿌리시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때가 있을 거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 보폭을 하나하나씩 걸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해자 가족분들 힘을 내시고 탈퇴자분들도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